자, 개념유형 중등 수학 파워편 일 학년 일 학기 소인수분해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봅시다. 자, 몇 쪽이죠? 어, 칠 쪽입니다. 칠 쪽. 자, 일 번 일부터 삼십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자연수 찾으래. 어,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자연수를 우리가 소수라고 부르죠. 그러면 소수가 모두 몇 개 있어? 쭉 적어볼까요? 자, 이, 삼, 오, 그 다음 칠, 다음 십일, 십삼, 십칠, 어, 십구. 요 여덟 개는 외우고 있고, 자, 나머지 이십과 삼십 사이에는 이십삼이라는 소수와 이십구라는 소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몇 개입니까? 어, 열 개 되겠죠. 그래서 일 번 답은 열 개입니다. 자, 이 번 갑시다. 모든 소수는 홀수이다. 어, 모든 소수는 홀수입니까? 아, 이라는 소수 한 개는 짝수고요. 나머지는 이의 배수는, 어, 제거되니까 이의 배수는 이, 어, 뭐야, 짝수는 이 하나 있겠죠. 맞죠? 그래서 이 거짓이다. 맞죠? 그 다음 가장 작은 소수는 같은 말이지. 가장 작은 소수는 일이 아니고 이입니다. 그래서 거짓이고요. 합성수의 정의는 약수가 세 개 이상이다. 어, 참이네. 그 다음 두 소수의 합은 항상 합성수입니까? 두 소수의 합이 아니고 곱은 항상 합성수야. 근데 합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 위에 소수 있잖아. 맞죠? 위에 소수. 요 소수 쭉 한번 확인해 보면 이하고 삼을 더하면 오라는 소수가 될 수 있잖아. 맞지? 또는 뭐 이하고 오랑 더해서 칠이라는 소수 될 수 있고, 두 소수의 합은 뭐 될지 알 수가 없고요. 두 소수의 곱은 합성수입니다. 두 소수를 곱하면 항상 합성수가 나와요. 그래서 얘도 거짓이죠. 그 다음 모든 자연수는 뭐와 일과 약수의 개수가 한 개인 일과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소수와 세 개 이상인 합성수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근데 일을 빼먹었으니까 얘가 틀렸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삼 번 되겠네요. 되셨나? 자, 삼 번 갑니다. 자, 이의 세제곱 이를 세 번 곱하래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되겠죠. 이, 이, 사, 사, 이, 팔입니다. 맞죠? 근데 육 일에 틀렸네. 그 다음 칠을 세 번 곱하는 걸 우리가 칠의 세제곱이라고 약속하죠. 얘가 참이고요. 삼을 네 번 곱했어. 그러면 얘는 삼을 네 번 곱했다 해서 삼의 네 제곱이라 적습니다. 맞죠? 그래서 얘가 틀렸죠. 십일분의 일을 세 번 곱했다라는 말은 두 가지 방법으로 있죠. 첫 번째는 갈로에서 십일분의 일이라는 덩어리를 세 번 곱했다 이렇게 정리하셔도 되고, 아니면 분모끼리 곱해서 분모는 십일의 세제곱이고 분자는 일을 아무리 곱해봤자 일이죠. 이렇게 표현이 되고 십일분의 삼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 오 번은 이를 세 번 곱했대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를 두 번 곱했대 오의 제곱. 그래서 얘도 참이네요. 그래서 참, 참인 걸 찾으래. 옳은 거 이 번과 오 번이겠네요.
다음 백팔십을 소인수분해 하세요 그랬어. 백팔십을 소인수분해 보자. 밑에 소수로 나눠보면 되죠. 나는 이로 나누면 구십이고요. 또 이로 나누면 사십오 되고, 그 다음 오로 먼저 나눌까? 오로 나누면 구 되고, 구는 삼 곱하기 삼이지. 그래서 이가 두 개 생겼어. 그래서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도 두 번 생겼네. 삼의 제곱 곱하기 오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이니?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삼 번 되네요. 됐나? 오 번 갑니다. 삼백구십육을 소인수분해 하세요 그랬어. 자, 삼백구십육을 나눠봅시다. 이로 나누면 이, 백, 이, 구, 십팔, 이, 팔에 십육, 백구십팔 되고, 이, 이, 구, 십팔, 이, 구, 십팔, 구십구. 그 다음 뭐 삼으로 나눌까? 삼이면 삼십삼이고 또 삼이면 십일 되겠다. 맞죠? 그래서 얘는 이 두 번, 이의 제곱 곱하기 삼 두 번, 삼의 제곱 곱하기 십일. 그래서 얘가 얘랑 같대요. 그래서 지수 비교하시면 이의 a제곱, 이의 개수 두 개죠. a는 이, b는 삼의 개수, 어, b도 이, c는 곱한 나머지 곱한 숫자니까 이만큼이죠. c는 십일입니다. 요 세 개 값을 다 더하래. 그러면 다 합참, 합하면 십오 되겠네요. 그래서 오 번입니다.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소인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을 찾으래. 소인수란 말은 소인수분해 하였을 때 나오는 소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십팔을 소인수분해하면 조금 생략, 어, 할까? 십팔은 이, 구, 십팔, 삼, 삼은 구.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어서 여기서 나오는 소인수는 여기 나오는 소수 이하고 삼입니다. 얘의 소인수는 이하고 삼. 그 다음 이 번 이십사를 소인수분해 하시면 이십사 소인수분해 봅시다. 이, 십이, 이, 육, 어, 이, 삼. 그래서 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되고 여기에 나오는 소인수도 이랑 삼입니다. 맞죠? 얘도 이하고 삼이 소인수네요. 삼 번 오십사입니다. 오십사도 소인수분해 보시면 이, 이십칠, 삼, 구, 이십칠, 삼, 삼은 구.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고 여기도 마찬가지 소인수는 이하고 삼. 그래서 얘도 이하고 삼. 전부 다 이하고 삼이네. 그 다음 팔십사 갑시다. 팔십사 소인수분해 하시면 이, 사십이, 이, 이십일, 그 다음 삼, 칠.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나온 소인수는 이와 삼과 칠입니다. 맞죠?
이, 삼, 칠이어서 얘가 나머지와 다르네요. 나머지 일단 마무리까지 합시다. 백팔을 소인수분해 하시면 이, 오십사, 이, 이십칠, 삼, 구, 이십칠, 삼, 삼은 구. 그래서 백팔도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고 마찬가지 소인수는 이와 삼입니다. 전부 다 이하고 삼인데 이 사 번만 칠이 포함되어 있어서 소인수가 다른 것은 사 번입니다. 다음, 자, 백이십의 칠 번, 백이십의 약수가 아닌 것은 백이십의 약수는 백이십 일단 소인수분해에서 찾으면 제일 조금 편할 것 같아. 백이십을 소인수분해 보시면 이, 육십, 이, 삼십, 그 다음 삼, 십, 그 다음 이, 오. 이가 하나, 둘, 세 번. 그래서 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한 개 곱하기 오. 자, 얘의 약수가 아닌 것을 찾으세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약수라는 말은 음, 어떤 숫자한테다가 뭘 곱해서, 어, 곱해서 이 친구가 될 수 있는 얘를 약수라 부르죠. 맞죠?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들은 모두 이 세 개보다는 적게 있어야 되고 삼 한 개보다는 적게 있어야 되고 오 한 개보다 어, 적거나 같게 있어야 됩니다. 맞죠? 그러니까 이 세 개보다 여기 더 많이 쓰면 그건 약수가 아니고 배수꼴이잖아. 그러면 이 세 개까지만 쓸 수도 있어요. 그럼 이 두 개 썼고 세 개 썼고 한 개 썼고 한 개 썼고 두 개 썼어. 그래서 이는 무방하네. 그 다음 삼도 봅시다. 삼. 삼도 하나까지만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하나 써도 됩니다. 하나 썼네요. 하나 썼고요. 하나 썼고 하나 썼고 삼 안 썼다. 상관없죠. 근데 오라는 게 걸리네. 맞죠? 오라는 놈은 안 써도 되고 하나를 써도 되는데 이 친구 사 번은 오를 두 번 썼잖아. 맞지? 그래서 얘의 약수로 만들 수는 없는 거지. 그래서 이 오의 제곱이라는 친구 때문에 사 번이 약수가 아닙니다. 다음 약수의 개수가 여섯 개인 거. 약수의 개수를 소인수분해 이용해서 풀 때는 항상 소인수분해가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약수의 개수 공식을 씁니다. 맞죠? 이의 약수는 뭔데? 일, 이 몇 개? 두 개 곱하기 삼의 약수도 일, 삼, 두 개 곱하기 오의 약수도 일, 오, 두 개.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니까 여덟 개. 일 번은 여덟 개네. 틀렸네. 삼의 제곱 약수 세 개 곱하기 칠의 약수는 일하고 칠 두 개 곱하면 여섯 개. 약수의 개수 여섯 개인 거 일단 이 번인 것 같고 나머지 대봅시다. 삼 번 이의 오 제곱의 약수는 어, 이로 이루어진 게 다섯 개 있는데 일 한 개 추가되어서 여섯 개 곱하기 오의 약수는 일하고 오 두 개. 그래서 얘는 열두 개. 그래서 해당되지 않고 그 다음 백사십사와 이백이라는 친구는 소인수분해해서 합시다. 백사십사를 소인수분해 하시면 이, 칠십이, 이, 삼십육, 이, 이는 십육이니까 이, 팔에 십육, 이, 구, 그 다음 삼, 삼. 그래서 백사십사는 이가 네 개 곱하기 삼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약수의 개수 구하면 이의 네 제곱은 약수가 다섯 개 곱하기 삼의 제곱의 약수는 세 개 곱하면 열다섯 개니까 얘도 해당 사항 없겠다, 맞죠? 이의 네 제곱의 약수가 왜 다섯 개예요? 쭉 적어보시면 이로 이루어진 게 네 개 있어요. 맞죠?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 제곱까지. 그런데 맨 앞에 일 한 개 추가됩니다. 모든 수의 약수. 그래서 항상 지수보다 한 개 더 많다 생각하면 편하다 그랬죠. 그렇게 정리하시고 이백을 소인수분해하면 이백 쭉 나누기 싫으니까 이백이라는 친구는 이 곱하기 백이고 백이라는 놈은 이 두 개, 오 두 개 만나면 백입니다. 우리 수업 중에 다 했죠? 그럼 총 이가 세 개고 오가 두 개입니다. 혹시나 헷갈리는 사람은 이백을 밑으로 쭉 나누는 방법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의 세제곱의 약수는 네 개 곱하기 오의 제곱의 약수는 세 개, 그럼 얘는 열두 개. 그래서 답은 여섯 개인 건 이 번밖에 없네요. 그래서 문제 풀 때 <clears throat> 답 나왔다고 뒤에 거 안 풀고 하지 말고 우린 공부하는 중이니까 하나하나 다 약수의 개수를 구해 보십시오. 자, 다음 백이십육이라는 친구의 어떤 자연수를 곱해서 가능한 작은이죠. 어떤 자연수의 제곱되게 만들려 그러면 아, 지수가 어, 어, 짝수가 되게 만들면 된다 그랬다, 맞죠? 요거 생각하시고, 자, 백이십육을 일단 소인수분해 하십니다. 이, 육십삼, 삼, 이십일 되겠죠? 삼, 칠. 그래서 백이십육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 되겠지. 여기다 어떤 숫자를 곱해서 어떤 숫자의 제곱되게 만들려면 이 친구들의 지수를 전부 다 짝수게 되게 만들기 위해서 아, 이가 하나밖에 없네. 이 한 개 더 필요하고 삼은 두 개 있으니까 됐죠? 칠이 하나밖에 없네. 칠 한 개 더 필요하죠. 그래서 결국 얼마를 곱했어요? 십사를 곱했습니다. 그 답은 사 번이겠죠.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잠깐 멈추고 음, 어, 여기까지 개념확인 기본 넘어갔습니다.